안녕하세요. 승승부부입니다.
Hi.
<laughs>
Hi there, we are a 승승부부.
오늘은 저희가 하고 있는 사랑한송이 사역을 준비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거예요. 저희가 전에 사랑한송이 그 무비 영상을 올렸는데 그 준비하는 과정까지 조금 디테일하게 브이로그를 찍어볼 예정입니다. 현 시각 11시 40분입니다. 원래는 11시 반까지 가죠, 저희가. 저희가 원래 11시 반까지 가서 11시 정도에 출발하는데 오늘은 조금 늦어졌어요. 오늘 금요일입니다. 근데 원래는 꽃시장을 목요일 새벽에 가요. 근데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리고 오빠가 퇴근도 너무 늦게 해서 어제 가지 못하고 오늘 가게 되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새벽 꽃시장입니다. 오늘이 닫은 집이 많은 것 같아요. 확실히 목요일이 사람이 많았어.
우와, 부부젤라도 이쁘다.
장미도 많고 다양한 꽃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했었던 꽃이에요. 카네이션이 많은 것 같아.
9월이라 그런가 봐. 9월 8일이잖아, 자기야.
그래. 사장님, 이거 꽃 부부젤라 얼마예요? 어떻게 돼요? 2만 원이요?
우리가 평균.
네, 뒤로 오세요.
이거 제일 비싸.
예뻐.
화려함의 여왕.
여기는 사람이 많네요. 어떻게 들고 가죠?
몰려다니는 것 같은데? 일로 갈까?
옆으로. 확실히 한 거는 목요일보다 사람이 없는데 근데도 많아요. 정말로. 사장님, 이 피치팡팡은 어떻게 돼요?
13,000원, 12,000원 주세요.
12,000원이요? 화이트도 이쁘다, 저거. 어때요?
괜찮다.
그죠? 이거 흰색.
화이트는요?
얘는요?
18,000원? 아, 8,000원?
그냥 8,000원. 얘 예쁜데?
괜찮은데?
뭔가 이거 하자. 나 이거 하고 싶어.
13,000원이면은.
흰색 예뻐요.
그래? 고!
고! 사장님, 얘 5개 주세요. 네.
들어와.
계좌이체 할게요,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저희 벌써 결제를 해서 이제 나갑니다. 저희 꽃 자랑 한번 할까요? 짜잔. 비비안이라는 꽃을 오늘 저희가 구매를 했는데요. 저희가 원래 5단 정도를 구매를 하고 50명에게 나눠줍니다. 그런데 지금 이 꽃이 8,000원, 한 단에 8,000원 밖에 안 해가지고 지금 다 총 해서 4만 원이 나왔어요.
이만큼에.
네. 안녕. 다음 주에 또 올게. 언덕을 걸어 올라가야지만 저희 차가 나옵니다.
무지하게 힘들다.
피곤하죠? 어?
자기야.
네.
우리 가기 전에 예호한테 인사하고 와야 돼.
<laughs> 저희 동생 예호.
예호야, 우리 또 왔어.
아, 진짜 너무 웃겨. 예호야, 보고 싶어. 너와 닮은 친구가 여기 똑 닮은 친구가 여기 있다구나.
예호야, 오늘도 안녕.
다음 주에 또 올게. 잘 있어. 오구, 오구, 우리 동생. 오구, 오구, 오구. 잘 있어. 삥. 오빠 잔다. 승희 씨가 자요. 12시 40분. 피곤할 만도 하죠. 저희는 집에 도착했습니다. 현 시각은 몇 시죠?
12시 24분?
12시 44분. 12시 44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꽃 준비할 때 다시 만나요. 안녕. 와우. 예쁘다.
16.
17, 8,
지금 혹여나 50개가 안 될까봐
19, 20, 21, 22, 23, 24, 25, 26.
세고 있는 중이에요. 진짜 안 되는구나. 아, 딱 반 샀네. 아, 5개씩 들어있었나봐, 그럼. 그지?
진짜 5개씩 들어있었나봐.
헐.
우리 다섯 번, 다섯, 아.
아, 이게 이렇게 이쁜데 쌀 리가 없잖아, 그죠? 아,
당연히 10개 들어있을 줄 알았어.
당연히 10개 들어있을 줄 알았어.
근데 방법이 없다. 내일은 소수정이야.
슬프다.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사랑한송이를 한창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꽃은 짜잔! 예쁘죠? 저희 꽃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또 저희 이번 주 꽃이 있습니다. 이번 주 사랑한송이입니다. 꽃이 너무 예쁘죠? 포장도 되게 예쁘게 잘 됐어요. 저희 지금 천호로 가고 있습니다. 매주 7시 반 토요일 천호 로데오로 사역을 나가는데요. 지금 저희가 시간이 한 7시 10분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오늘 사역은 조금 특별합니다.
길에 지나가는 분들에게 주기보다는 가게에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나눠줄 계획입니다.
그 로데오 거리에서 저희가 매주 만나는 알바생들이 있어요. 근데 그 알바생들은 아마 저희가 매주 간다는 걸 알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오늘 꽃을 좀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거를 처음부터 그렇게 계획을 했던 건 아니죠. 저희가 이번에 실수로 꽃을 25송이밖에 구매를 하지 않는 바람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좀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결정을 하였습니다. 네, 기도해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은혜 주셔서.
제가 들고 갈게요.
그럼 내가 여기서 뽑아가.
안녕하세요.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께 봐드리고 있어요. 저희가 로데오 거리에서 열심히 또 일하시는 분들에게
분들 위로해드리려고 돌아다니면서 꽃 드리고 있어요. 제가 매주 이제 50분에게 위로의 꽃을 전해드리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읽어보시고 위로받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꽃을 전달해드리고 싶은 분들 찾고 있어요.
라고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마음 편하게 받아주세요.
네, 오늘도 열심히 또 일하시는 분들에게
사랑의 하나님, 오늘 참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을 사역자로 불러주셔서. 왜 이렇게 어색해요?
나 운전 집중하고 있잖아요.
거짓말 치지 마요. 원래 안 이러잖아.
나 카메라 공포증 있는 것 같아. 오늘 영상 뭐예요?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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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얼굴 표정은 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쁘다. 나 오늘 당신 때문에 설레는 거 알아요? 귀여워. 그 영상 쓰지 말아요. 내 모습 당신한테만 보여주고 싶어.
아, 오케이. 완전 sweet하네.